직수정수기 온수를 사용할 때 전원이 꺼지나요? 직수정수기 온수를 사용할 때 전원이 꺼진다면 전원 코드가 콘센트에 잘 꽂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전원 코드가 정상적으로 꽂혀 있으면 멀티 콘센트를 확인해 주세요. 직수형 정수기에서는 물을 데우기 위해 순간적으로 전기 히터가 가동됩니다. 이때 멀티 콘센트에 전원이 꽂혀 있으면 일시적으로 전원이 꺼지거나 차단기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가급적 벽 콘센트에 전원 코드를 꽂아주시고 부득이한 경우에 멀티 콘센트를 사용할 때는 전류는 십육 암페어 이상인 멀티 콘센트를 단독으로 사용해주세요.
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 I just wanna be with you. Tell me you wanna be with me. Magic.